농민봉기 준비 중이냐고? 아니에요. 그거는 준비할 게 아닙니다. 음, 농민봉기 가보자고. <laughs> 아, 그걸 왜 가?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거 가면 안 돼. 허리까지 기르면 헌팅 엄청 당하지. <laughs> 내가 머리를 허리까지 기르면은 <laughs> 헌팅을 하지 않을까요? <laughs> 사, 무슨 사냥해야 될 것처럼 비주얼이 막. <laughs> 머리 묶고 라방하자고? 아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십 점 만점 십 점 불러야 될 것 같단 말이야, 머리 묶으면. 아크로바틱 지금도 할 수 있냐고? <gasps> 되지 않을까? 하면 되겠지. 몸살이자고? 며칠 연습하면 될 거냐고요? 글쎄요, 그 감만 잡으면 되니까 한, 한 네다섯 번 이제 연습 날 잡고 하면 되지 않을까요? 할 수 있긴 할 거야. 그러니까 다칠까봐 그러지. 몸 조심해야 돼요, 이제. 할 수야 있겠지, 할 수야. 그런 거 할 나이 지났다고. <laughs> 영상 찾아본다고요? <laughs>